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 아이에스티입니다. 오늘 날짜 십일월 십이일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리고자 하는 이 정보 한 가지를 입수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자, 이 정보에 대한 출처는 여의도 증권가에서 나왔어요. 제가 힘들게 진짜 입수한 내용이고요. 이 내용 여러분들께도 보내드리겠지만은 보시는 순간 저와 마찬가지로 진짜 깜짝 놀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내용 스케일이 장난이 아니었어요. 너무나도 거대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있던 내용 중 한 가지를 확인해보는 순간 더더욱 이거다 싶었고요. 자, 아이에스티이 현재 뒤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외인과 기관의 흐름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파악하고 정리가 되어 있었고요. 무엇보다도 이 전체적인 정리의 퀄리티가 진짜 좋았어요. 주식을 모르시는 분들이 보시더라도 전체 내용의 팔십 퍼센트는 쉽게 이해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들어있는 나머지 모든 내용들을 팩트체크를 들어가 보자 해서 주제를 나눠봤는데 아까 사이즈 말씀드렸죠. 진짜 컸습니다. 이만한 외인과 기관의 내용 진짜 좋았는데 이런 식의 재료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혼자 체크하다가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잠도 못 자고 지나가 버릴 것 같아서 평소에 가깝게 연락하며 지내는 증권가에서 현역으로 뛰고 있는 제 지인들이 있습니다. 진짜 대단하신 분들도 있어요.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들마저 계시는데, 자, 이런 분들 포함해서 각 파트별로 전문가들 모셔다가 제가 입수한 이 재료에 대한 팩트 확인, 자, 이걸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어떠한 것도 이상이 없다라는 최종 확인까지 하고 나서야 이렇게 들고 나올 수가 있었고요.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제가 챙겨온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거대한 사이즈 있잖아요. 그대로 끌고 가고요. 이거는 이십오 년 통틀어서 우리 종목에 보여준 적이 없었던 스케일, 즉 정말 거대하고 강력한 한 방이 될 거다라는 거죠. 자, 십일월 십일일 오늘 날짜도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이 재료 있잖아요. 오늘 기준으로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진짜 우리에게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제가 보내드린다고 했죠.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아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정말로 그리고 무료가 맞아요. 혹여나 제가 이 재료를 빌미로 해서 무언가 여러분들께 뒤에서 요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린 이유 또한 솔직히 저도 여러분들이랑 같은 똑같은 주식으로 일단 한번 지옥까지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자, 진짜 힘들었죠 이때. 전화번호 목록에 솔직히 사백 명이건 삼백 명이건 뭐 백 명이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진짜 힘들 땐 도와주는 사람 없어요. 저 이때 이 사실을 진짜 뼈저리게 느끼고 나중에 내가 회복하면은 내가 도우러 다니자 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실제로 이제 이런 재료들을 입수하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료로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이 재료 받아보고 힘내셨으면 해요. 자, 그러니까 무언가 여러분들께 요구할 의도가 없다라는 거 일단 분명하게 짚고 넘어갈 거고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이 재료를 한 번이라도 확인해 볼까 생각이 잠깐이라도 드셨다면은 서두르셔야 된다라는 거, 이거 잊으면 안 됩니다. 오늘 기준으로 시작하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은 무엇보다도 여기 들어있는 내용 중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시점이 있습니다. 시점. 이 가치가 백이라고 봤을 때 이 시점을 넘기는 순간 사십에서 육십 수준으로 떨어져 버리기 때문이에요. 온전한 상태일 때 확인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버젓이 존재하는데 확인해 봐야겠죠. 그러려면은 조금은 서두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자, 여기에서 또 안 좋은 소식 죄송하지만 좀 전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리 종목 뒤에 이런 재료가 나왔다라는 거는 세력이 이미 들어왔다 말과 똑같아요. 세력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세력이 가장 잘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흔들기잖아요. 이렇게 흔들 때 또 이걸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머리가 벌써부터 아파올 겁니다. 근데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이 내용 있잖아요. 중간에 보시면은 이 부분에 해당된 전략이 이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한두 개가 아니에요. 자, 이 내용, 이 전략만큼은 열 번이든 스무 번이든 거의 외우다시피 하셔야 된다라고 저는 확실하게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이거를 외우게 된다면은 우리 종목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목 풀어나가실 때도 진짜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한번 정리해 볼까요? 아이에스티이 이십오 년 통틀어서 거대한 한방 남아 있고요. 오늘 기준으로도 시작하지 않았어요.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충분히 말씀드린 것 같고요. 이팔팔삼 팔이사구 아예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셨는데 혹여나 이해가 안 되잖아요. 저한테 문자 주세요. 제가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은 피드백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우리 종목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아예 두 글자 남겨주시고 무료로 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이 번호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